네, 안녕하세요. 대한전선 주주분들, 여러분들의 성공투자를 응원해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대한전선 분석을 좀 해볼 텐데요. 대한전선이 지속적으로 60일선의 지지를 받아주며 금일은 강보합권의 흐름을 보여줬습니다. 자, 그러면서 금일 캔들이 매수세와 매도세가 맞물리는 십자형 캔들이 나와줬는데요. 자, 이 십자형 캔들은 대부분 추세 전환의 시그널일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오늘은 이 대한전선 앞으로 주가가 어떻게 우상향할지 그리고 그에 대한 대응 전략까지 말씀드려 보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좋은 정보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종목 분석 전에 전체적인 증시 먼저 간단하게 살펴보고 가겠습니다. 미증시는 11월 생산자 물가가 예상치를 윗돌았다는 소식이 나온 가운데 하락 마감을 했고요. 국내 증시는 외인과 기관의 매수 매도세가 엇갈리면서 약 보합권으로 장을 마감했습니다. 자, 요즘같이 이렇게 너무나도 힘든 장 속에서 우리 주주분들 이 원금도 많이 잃으시고 상당히 지치실 것 같은데, 자, 그래서 제가 우리 지치신 주주분들을 위해 이 위험 요소를 최소한으로 줄이면서 빠르고 안전하게 수익을 보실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제가 현재 꾸준하게 수익을 보고 있는 이 시초가 매매 기법인데요. 자, 이런 힘 빠지는 장 속에서도 정말 신기하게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가져다주는 종목은 매일 나옵니다. 정말 귀신같이 매일 나와요. 자, 이런 종목을 잡아내기 위해서는 자, 이렇게 매일 아침마다 시황 정리하면서 뉴스 정리하고 정말 부지런히 움직이셔야 이렇게 종목을 잡으시고 수익을 보실 수가 있거든요. 자, 하지만 여러분들은 따로 본업이 있으셔서 쉽지는 않으실 거예요. 자, 그래서 본업이 주식인 제가 이렇게 시황 정리한 걸 토대로 시초가에서 10분 안에 급등하는 종목들로 선별을 해서 매일 한 종목씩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원금 회복 간절하다, 나도 소소하게 수익 낼 수 있는 단타 종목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 있는 번호 010-2118-5740으로 단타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모든 분들께 시초가에서 10분 안에 급등하는 단타 종목 한 가지씩 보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대동스틸을 좀 추천을 드렸는데요. 대동스틸은 향후 수주 확대 기대감으로 금일 5% 넘는 갭을 띄우고 시작해서 장초반 강세를 보였습니다. 금일 시초가 4,950원으로 시작을 했는데요. 금일 계좌 보시면 평균가 4,950원으로 이 시가와 일치하는 걸 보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제가 오늘 오전 8시 51분에 문자로 대동스틸을 좀 보내드리면서 시장가로 매수하시고 5% 수익권에 매도 걸어두시면 됩니다 라고 보내드렸거든요. 자, 이렇게 문자 받아보시고 8시 50분에서 9시 장 시작하기 전까지 이 시장가로 매수 걸어두시면 9시가 땡 하자마자 이렇게 평균가로 체결을 해요.
자, 그럼 체결이 되자마자 안전하게 5% 수익권에 매도 걸어두시고 우리 주주분들은 편하게 본업을 하시면 수익이 나 있는 그런 방식이에요. 자, 저번 주 금요일에는 LMS를 보내드려서 많은 분들이 수익을 좀 보셨고요. 8일에는 공구우먼, 7일에는 녹십자 웰빙, 6일에는 위니아, 5일에는 SCM생명과학. 자, 이렇게 매일매일 아침마다 단타 종목을 좀 공유해드리고 있어요. 자, 우리 주주분들 중에서 이 5% 수익이 너무 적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계실 텐데, 자, 여러분, 한 달에 평일이 24일 있는 거 아시죠? 자, 하루에 5%면 한 달에 100% 넘는 수익을 볼 수가 있어요. 자, 만약에 여러분들이 1,000만 원을 주식을 하신다라고 하면 한 달 만에 2배인 2천만 원을 만들 수 있는 방식이니까 너무 큰 욕심 부리지 마시고 안전하게 5%씩만 수익을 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시초가 공략 종목을 좀 보내드렸는데 도저히 9시에는 시간이 나지 않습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 단기 스윙 종목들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단기 스윙은 일주일에서 2주일 정도 보유를 하시고 15에서 20% 정도 수익이 나면 자율적으로 매도를 하는 방식인데요. 자, 보시면 정확한 타점만 잡고 들어가시면 못해도 50% 이상, 많게는 120% 이상 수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분 같은 경우는 단기 스윙 종목으로 양지사를 좀 받아가셔서 120% 수익을 보시면서 저한테 이렇게 감사 인사를 좀 보내주셨는데요. 자, 여러분들도 충분히 이런 수익 보실 수가 있으니까요. 단기 수익 종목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 있는 번호 010-2118-5740으로 숫자 1번만 보내주시면 제가 매수 타점과 함께 두 종목에서 세 종목 정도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한 해를 마무리하는 12월 연말이 좀 찾아왔습니다. 자, 연말에는 꼭 원금 회복을 하시고 가족들과 함께 따뜻하게 한 해를 마무리하길 바라면서 준비한 선물이니까요. 우리 주주분들 참여하셔서 꼭 원금 회복도 하시고 소소하게 수익도 좀 챙겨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대한전선으로 돌아와서 대한전선이 올해 북미에서 연간 수주 누적액이 3억 달러를 달성을 했습니다. 대한전선이 지난해 호반그룹에 인수된 후에 그해 6월 카타르 국영 송전 시스템 확충을 위한 고압 케이블과 액세서리 납품 그리고 공사 계약을 맺었습니다. 그리고 9일에는 충남 당진 안산국가 산업단지 고대지구에서 해저 케이블 임해 공장 착공식도 열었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는 세계 최대 석유 기업인 사우디아라비아 아람코 측과 만나서 현지 친환경 에너지 인프라스트럭처 구축 사업 협력 방안에 대해 좀 논의를 했습니다. 이로 인해 대한전선도 네옴시티 프로젝트에 한 발 더 다가가는 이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대한전선 차트를 좀 살펴보면 대한전선이 금요일장에서 강보합권으로 좀 마감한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자, 흐름 자체는 굉장히 좋죠. 차트 자리도 굉장히 좋다라고 판단이 되는데요. 자, 현재 연속적인 하락 속에 61선의 지지를 받아주고 있는 상황에서 이 매수세와 매도세가 맞물리는 십자형 캔들이 나와줬어요. 자, 이러한 십자형 캔들은 대부분 추세 전환의 시그널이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죠. 그리고 이 stochastic 차트에서도 추세가 꺾이는 이러한 흐름을 좀 보여줬고요. 쌍바닥이 형성되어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쌍바닥이 형성이 됐다라는 건 이 앞의 상승보다 뒤의 상승, 즉 N자형 파동 형식이 나와줄 것이다. 이 상승보다 더 큰 상승이 나와줄 가능성이 높다라는 증거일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세력들 자체도 현재 지속적으로 물량을 좀 모아가는 이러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차트상으로는 굉장히 좋은 흐름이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자, 여러분 제가 영상에서 지속적으로 말씀드리는 게 뭐죠? 모든 주식에는 분명히 상하파동이 존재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면서 우리가 어디서 지지를 받아주는지 그리고 어디서 저항을 받는지만 빠르게 파악하신다면 충분히 수익을 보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현재 60일선의 지지를 받고 있다. 그렇다는 건 추가 매수의 기회일 수도 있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매매 동향을 좀 살펴보면 외인과 기관이 지속적으로 들어와주고 있고 개인이 빠져나가고 있죠. 그렇다라는 건 반등이 올 것이다. 이 개인이 빠져나간 물량을 외인과 기관이 받아주면서 주가를 올려줄 것이다 라는 증거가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연속 하락 속에 바닥을 확인한 흐름을 보여줬을 때 우리는 저점 매수의 기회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이렇게 저점을 확인했다라고 해서 상승이 나와줄 때 지속적으로 상승만 나와주는 건 아니죠. 상승 속에서도 자, 이렇게 상하파동을 좀 그리면서 가겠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이러한 상승 속에서도 상하파동 안에서 정확한 매수 매도 타점만 잘 잡는다면 1차 수익, 2차 수익, 3차 수익 그 이상의 수익도 볼 수가 있겠죠. 어떻게? 저점 매수, 고점 매도 이런 식으로. 자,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디서 지지를 받아주는지 그리고 어디서 저항을 받는지를 빠르게 파악하셔야 되고요. 이 캔들 하나하나의 의미를 두고 보셔야 합니다. 자, 이렇게 연속 하락 속에서는 저점을 지지받아주는 캔들에서 들어가셔야 되고요. 연속 상승 속에서는 저항받는 캔들에서 나오셔야 합니다. 이런 식으로 캔들 하나하나를 좀 주의 깊게 살펴보셔야 하는데요. 하지만 이 모든 주식의 캔들은 실시간적으로 변동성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정확한 매수와 매도 타점을 잡고 실시간적인 대응을 하셔야지만 안전하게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는데 이 매수 매도 타점을 잘 모른다라고 하면 크게 손해보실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우리 주주분들이 혼자 정확하게 매수와 매도 타점을 알고 대응을 하시는 게 좀 힘드실 거예요. 저도 영상에서는 실시간으로 대응을 해드리는 게 한계가 있다 보니까 우리 주주분들에게 실시간으로 매수와 매도 타점을 공유해드리고 뉴스 속보나 증권가 찌라시들을 실시간으로 보내드릴 수 있는 소통방을 개설을 했습니다. 자, 보시면 예수금 있으신 분들은 시초가에 매수하셔도 좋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제 소통방에서는 정확한 매수와 매도 타점을 잡아드리면서 실시간적인 대응을 하실 수 있게 도움을 드리고 뉴스 속보와 같은 정보들도 빠르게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런 소통방 나도 참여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 010-2118-5740으로 숫자 1번만 보내주시면 카톡, 라인, 텔레그램 중에서 여러분들이 사용하시기 편한 소통방으로 링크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링크 받으시면 링크 클릭하셔서 소통방 입장하시면 되고요. 들어오시면 간단한 인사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상업적인 목적이 아니라 우리 주주분들에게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그리고 멘토가 되어드리기 위해서 우리 주주분들 무료로 초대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우리 주주분들 혼자 고민하고 힘들어하지 마시고 돈이 들어가는 게 아니니까 안심하고 편하게 들어오셔서 실시간 대응도 받아보시고 정확한 정보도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우리 주주분들께서 행복하게 웃을 수 있는 그날까지 정확한 정보 공유해드리면서 힘이 되어드리겠습니다. 8월에는 여러분들의 계좌가 행복해질 수 있는 단타 종목들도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